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님만 바라봅니다. 우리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님만 바라봅니다. 우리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님만 바라봅니다.
한반도와 팔레스타인 평화 회복을 위한 기도. 하느님은 모든 인류가 평화롭게 살기를 원하시고 총과 칼과 미사일과 핵과 같은 전쟁 무기를, 무기를 꺾으셨습니다. 평화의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전쟁을 일으키고 사람들을 죽이는 그런 세력과 국가들은 결국 망하고 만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전쟁을 막고 평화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참 자녀가 될 것이며 하나님의 영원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하나뿐인 이 지구촌의 전쟁으로 망하지 않게 하, 망하지 않게 사시고 평화가 넘실거리는 아름다운 곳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북의 막힌 담이 하루속히 무너지게 하옵소서.
세 번 송영하시고 묵상하시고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님만 바라봅니다. 우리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님만 바라봅니다. 우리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님만 바라봅니다.